아, 잠깐만. 자, 피해서 바로.
미쳤어?
미쳤어? <laughs> 진짜 세상에 제일 킹받는 인성질 가능한 brawler입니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와, 여러분들 드디어 한국말로 뭐라 뭐라 하는 brawler, 최초의 brawler 멜로디가 등장했습니다. 멜로디 신화 brawler이기 때문에 3만원에 미리 해보기 팩을 팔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멜로디가 한국말 하는 brawler잖아요. 그래서 오늘 슈퍼셀이 여러분들이 멜로디를 무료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기프트카드 3만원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무려 5분 추첨해서 제가 뽑을 예정이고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 holityt.snack@gmail.com으로 멜로디 이벤트 참여라는 제목의 메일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요. 메일 내용에는 홀릿 채널 구독 인증샷, 그리고 상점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러분들? HOLIT 딱 입력했다는 요 인증샷 최신 버전으로 2개, 그리고 프로필 탭에 있는 저 샵으로 시작하는 플레이어 태그까지 입력해서 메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5분 추첨해서 기프트카드 3만원권 멜로디 구매하시라고 보내드릴 겁니다. 당첨자는 이번 주 일요일 31일에 5분 추첨해서 제가 메일로 기프트카드 코드 3만원어치 보내드릴 겁니다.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도 한국인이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멜로디가 또 한국말을 하다 보니까 슈퍼셀이 한국 크리에이터에게 또 무료로 멜로디를 나눠줬습니다. 한번 바로 받아볼게요. 아, 지렸다. 이러면은 아, 이거 이런 것도 해줘야지. 아, 지렸다. <laughs>
왕이.
아니, 멜로디처럼 해보세요 좀.
아우, 대박.
멜로디보다 훌륭한 것 같은데?
아, 지렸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들어가세요. 자, 멜로디 핀. 오, 이거 약간 킹 받는 느낌인데?
와우! 찢었다!
우와우! 찢었다! 아, 이거지. 이거 핀 필수다 여러분들. 무조건 장착하고 갑니다 이거.
까불지 마.
깨비지매. <laughs> 약간 개킹 받네 이거 핀. 와.
까불지 마.
깨비지매.
아, 정말!
가젯 일단은 둘 다 구매를 할게요. 퍼펙트 피치랑 두 번째 가젯은 보호막 부여하는 가젯. 자, 스타파워는 이거 1스파가 제가 보기엔 좋아 보이거든요. 이동속도 증가시켜주는 거. 그리고 2스파는 웬만하면 거의 안 쓸 것 같아서 안 뽑을게요. 기어를 속도 기어랑 피해 기어 무난하게 요거 두 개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사람들이랑 달려봅니다. 멜로디 진짜 근데 많이 나온다. 안젤로도 많고 멜로디가 많습니다. 자, 이쪽에 키트 있고요. 일단은
찢었다!
와우! 찢었다! 로 스타트 찍고 들어갑니다. 자, 상대방 보면 바로 까불지 마시던 갑니다. 자, 바로
마.
깨불지매 하고 딱 안 까불게 만들어준 다음에 자, 큐브 때려주고요. 오케이. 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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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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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불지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피해주고, 그렇지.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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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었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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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까비. 아, 방금은 좀 지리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스스로에게 깨불지매. 더 킹받는 핀 없나? 아, 이거 구매를 해야 들어볼 수가 있구나. 블링 마렸네 갑자기. 그럼 화난 핀으로 갈게요 그냥.
미쳤어?
<laughs> 이거 처음 들어. 이거 잘 샀다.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이거 개발자에 대해서 못 들어본 건데 여러분들?
미쳤어?
<laughs> 미쳤어? <laughs> 비싼 거 한번 사보자 여러분들. 1500짜리. 이거 하나 사볼게. 이거.
마이크 체크. 하나.
아, 똥 밟았네. 아, 마지막 하나만 더 사볼게요. 제발 개웃긴 거여라.
너 좀 친다.
<laughs> 좋아, 좋아.
너 좀 친다.
너 좀 친다. 오케이, 까불지마 하고 너 좀 친다 하고 미쳤어 갑니다. 갑시다 여러분들. 자, 찰리. 어? 날 때렸어?
미쳤어?
미쳤어? <laughs> 미쳤어?
F_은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미쳤어? 잠깐만. 잠깐만. 거미는 반칙인데. 거미는 반칙인데 이거. 자, 상자 때리면서 유지해주고요. 오케이. 아, 잠깐만. 자, 피해서 바로.
미쳤어?
미쳤어? <laughs> 진짜 세상에 제일 킹받는 인성질 가능한 brawler입니다. 바로 미쳤어 소리 나오죠? 아, 근데 이게 방금 진짜 좋았던 게 상자를 때리면서 음표 생성 가능했던 거? 요게 진짜 킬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게 너무 좋아. 자, 이거 한번 켜자. 가젯. 오케이, 그렇지. 가젯. 그렇지. 가젯 켜서 맞춰주고, 그렇지. 바로 그렇지. 마무리해주고.
너 좀 친다.
<laughs> 약간 상대방이 좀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 근데 우연히 이기면은 너 좀 친다 한번 해주면 됩니다. 큐브 8개입니다. 아, 저 큐브 8개입니다. 어?
너 까불지 마.
깨불지마. 찰리 깨불지마. 아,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부시 안에서 음표가 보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부시 안에 있어도. 아, 음표가 있으면은 제 위치가 아마 보일 거예요. 이렇게 피해주고 잡았죠? 나이스. 갑니다. 아, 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얘들아, 싸우지마. 내 앞에 싸우지마. 다 잡아주고. 바로, 바로, 여기도, 여기도. 바로 마무리. 너 좀 친다. <laughs> 자넷에 이어서 오랜만에 킹받는 brawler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약간 킹 받아줘야 돼. 자넷도 진짜 킹 받았는데 오랜만에 멜로디 킹 받으니까 너무 꿀잼입니다. 아, 저기 지금 저기 뭐 오고 있거든?
오고 있지. 그렇지. 아니, 야, 어디까지 오냐. 야, 거기, 아까 거기 위에서 오는 거 봤는데 여기까지 날아오냐. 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여기까지 오고 있지. 아직 안 오고 있나? 오케이. 저거 잡았고요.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요. 나이스. 나를 맞췄어? 이렇게 나를 맞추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너 좀 친다?
너 좀 친다 해주고요. 너 자신 있으면 일로 와봐. 너 피해주고. 오케이. 한 대 맞으면은
Is there 너 좀 친다?
너 좀 친다 한번 해주고요. 오케이, 궁 찼죠? 이러면은 마무리 되거든요? 바로 마무리. 그렇지. 피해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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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깨부지마. <laughs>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가젯 보호막 가젯 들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평타가 진짜 약하기 때문에 어쨌든 붙어서 그 폭딜 넣어야 되는데, 오케이. 어? 이러면 잡았는데 이거? 아, 잡았죠? 오케이.
까불지 마.
깨비지매. 자, 이런 거 그냥 가서 가지 키고 눈정화 타임! 눈 썩는 타임!
아, 정말!
아니 근데 이게 좀 이상한데? 궁극기랑 평타랑 같이 쓰니까 막 그냥 지 맘대로 궁이 나가. 일단은 안젤로들이 꽤 보이네요. 지금 안젤로가 붐이긴 해서 좀 보이는 것 같고. 천천히 천천히. 한 명 잡혔어요. 누가 잡혔는지 모르겠지만 한 명 잡혔습니다 지금. 오케이, 여기 싸우고 있다. 여기 싸우고 있다. 이러면 들어가야지. 들어가서 음표 좀 채워놓고, 오케이, 때려주고요. 자, 미코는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나 보이는구나 위치가. 보호막 쓰고 그냥 마무리할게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거 얘부터 잡을게요. 오케이. 그래야지 제가 어차피 미코는 이기거든요. 야, 어디 갔어? 오케이. 미코는 어차피 이기니까 방금 그냥 제가 멜로디한테 먼저 들어가서 커트를 한 겁니다. 상대방 멜로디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이제 좀 <laughs> 확실히 이게 사이드 플레이를 하려면은 그나마 좀 사거리가 길어야 뭐가 되는데 그냥 그것도 아니고 좀 애매하네요.
아, 지렸다.
보이는 게 에러다 이거. 가자남 쓰고요. 잠깐 피해주고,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아, 방금 제가 또 일반 공격 썼는데 궁 또 나갔어. 프로. 아, 야, 방금 제가 평타 썼는데 궁이 연달아 나갔어요. 방금도. 잡아주고요. 피해주고. 아, 근데 나, 제발. 아이, 까비. 자, 그리고 제가 방금 궁극기 한 개 남은 상태에서 죽었는데 궁이 사라졌습니다. 이거는 버그인가? 자, 저렇게 차라리 원거리에서 저렇게 막 플레이를 편하게 해줄 수 있는 brawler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부시에서 지금 못 숨는 거, 이게 진짜 오바야. 오픈 맵에서 쓰려면은 멜로디 평타 사거리 더 늘려줘야 되고, 제가 보기에는 첫 번째 가젯 삭제하고 첫 번째 가젯 상태를 지속 상태로 유지시켜줘야 좀 쓸만하지 않을까? 오케이, 때려줘. 어우, 야, 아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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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그래도 이번에는 궁을 안 쓰고 죽었기 때문에 부활하면 궁이 있을 겁니다. 궁을 한 번이라도 사용하고 잡히면은 궁이 사라져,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좀 문제 같아. 자, 여기 모티스 있거든요, 여기. 오케이. 가진 한번 키고 모티스 잡고요. 그렇지. 오케이. 이것도 지금 가제 써가지고 오케이, 딜 넣어줄 수 있거든요. 그렇지. 잡아줘. 그렇지. 나이스. 방금 침투 좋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빠져주고요. 오케이. 자, 이런 그냥 잡으면 돼. 그렇지. 아, 이게 벽 있으니까 좀 괜찮네. 아, 이게 확실히 잼 그랩 괜찮다. 잡아주고. 그렇지. 호! 찢었다. 자, 이거 개선사항이 좀 있습니다. 멜로디 개선사항이 좀 여러가지 필요한데, 첫 번째로 부시에 있을 때는 음표 위치 음표 안 보이게 해야 돼요. 멜로디 위치 안 들키게. 그거 고쳐줘야 될 것 같고, 궁극기가 3번인데 한 번이라도 쓰고 죽으면은 궁극기가 사라지는 거, 부활했을 때 궁극기 사라지는 그 문제도 고쳐줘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웬만하면 이 평타 사거리를 늘려주던지, 이거 봐, 사람들이 지금 다 보고 피하잖아. 그래도 미코 정도는 커버가 됩니다. 미코 정도는 커버가 되고요. 지금 음표가 없나 나? 음표 하나 있고, 오케이, 음표 하나 있는데 마무리 안 되나? 이거 평타 데미지도 진짜 너무 애매해. 920 이거 뭐야, 너무 애매하잖아. 아, 자, 이런 식으로 잼 그랩 암석광산 맵에서는 좀 잘 쓸 수가 있는데, 이번 경기에 제가 좀 개선사항 필요한 거를 많이 말씀드렸거든요. 이건 진짜 중요해. 이게 장인들이 좀 생기면은 그땐 진짜 제대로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이거다. 지금 상대팀에 3탱커잖아요. 3탱커. 요러면 이제 멜로디가 좀 날아다닐 수 있는 그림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거 벽 끼고 있는 탱커들 이렇게 괴롭혀주면 되거든요. 오케이, 요런 느낌으로. 그렇지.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런 것도. 그렇죠. 모티스 좀 괴롭혀주면 됩니다. 아유, 까비. 아, 너무 무시했다. 자, 아무튼 벽 끼고 있는 탱커들한테 좀 이렇게 같이 견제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벽 못 끼게. 그렇죠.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모티스 같은 거는 그냥 확실하게 좀 커버 쳐줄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도 그렇죠. 궁 쓰면 되죠. 아니, 가제 쓰면 되죠. 요렇게, 요렇게. 그렇지. 여기잖아. 그렇지. 근접 brawler한테는 진짜 좋아, 멜로디가. 지금 모티스 들어오니까 조심해주고요. 자, 이런 것도 좀 들어가서 때려주고, 오케이. 그렇죠. 마무리해주고, 요런 느낌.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오, 잘, 나이스. 잘 밀었고. 잠깐만. 괜찮죠? 오케이, 나이스. 녹였고. 근데 나 피 없다. 아니, 궁 없다. 하지만 궁 또 찼죠? 오케이. 오, 피했고. 야, 뭐지 들어온다 싶으면은 도망가면 되죠? 그렇지. 요런 느낌으로. 근접 brawler들의 지옥인 게 이제 멜로디다. 방금도 뭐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했죠. 아, 이게 돈 주고 살 가치가 있기는 좀 애매합니다. 요즘에 최근에 나왔던 것들이 너무 사기적이라서 돈 주고 이거 멜로디를 살 필요는 좀 없을 것 같아요. 좀 그냥 일주일 기다려서 정식 출시되면은 사용해보셔도 될 것 같거든요. 자, 이거 벽 끼고 있으면 되게 좋아. 그렇지. 이런 식으로 벽 끼고 있으면은 오케이, 상대방 뭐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런 느낌. 자, 레온, 야, 저기 찐 어쌔신 나온다. 저기 쟤가 찐 어쌔신이거든요. 오케이. 근데 잡아줄 수 있죠? 오케이, 나이스. 가젯을 켰기 때문에 잡아줬고, 자, 이런 것도 오케이. 벽 끼고, 벽 끼고, 그렇죠. 벽 끼고, 가지 키고, 그렇지. 가지 키고, 그렇지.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가지 키고 벽 끼면은 굉장히 좋긴 해요. 방금도. 자, 지금 궁이 한 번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궁을 쓰면서 궁 채울게요. 이런 식으로. 궁이 어쨌든 세 번 있어야 좀 수월하기 때문에 궁을 좀 채워줄 필요가 있고요. 잡아주고요. 오케이. 자, 가자 한번 킬게요. 나 이거 도망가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썰었고. 와, 근데 확실히 벽이 있으니까 다르다. 아, 오늘 다른 맵들이 벽이 없었어가지고 플레이를 못했던 거고, 오, 이거 벽이 있으니까 플레이가 달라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슈퍼셀이 직접 전달해준 멜로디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첫날 평가 내려보자면 10점 만점 중에 6점 드리겠습니다. 벽 끼고 플레이할 수 있는 맵이라거나 상대팀의 근접 brawler가 있으면은 엄청 좋아지는 건 맞는데, 막 원거리 맵, 오픈 맵 이런 데서 사용이 좀 힘들고 음표를 맞추는 컨트롤 자체 난이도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마냥 점수를 높게 줄 수는 없다는 생각이 첫날 들었어요. 첫날. 그래도 brawler 자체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직은 좀 연구가 필요한 단계라서 제가 여러 가지 좀 테스트를 해보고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법들 컨텐츠 마저 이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보시고 구매하실지 말지 결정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홀바!
Sometimes you think about all the ways I'm making you smile.